우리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선택했으니까 너는 나름대로 이렇게 너 생각대로 알아서 살아. 그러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하고 달라요. 우상 숭배는 우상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해서 뭐 들어줄 수도 없겠지만은 우상과 하나님은 비교 자체도 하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우상은 목표가 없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무슨 목표가 있습니까? 우상이 무슨 너는 어떻게 이렇게 하라 이런 게 없어요. 우리가 일방적으로 자기의 어떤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는, 물론 어떻게 하면은 이제 오죽하면 그렇게 하겠습니까만은 이제 구약에 그 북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우상 숭배를 하는 겁니다. 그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니 이거 쉽지 않죠. 이러다 보니까는 바알 선지자들을 불러다 놓고 우상을 만들어 놓고 바알 앞에 가가지고 비가 안 오면 비가 오게 해달라고 그러고 또 농사 이런 문제, 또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 또 형통하게 해달라고 그러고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그런 나름대로 종교성이 있는 거죠. 그러나 그 우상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우리가 일방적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자꾸만 기도를 해서 그 응답을 받고 하는 건 좀 달라요. 우리 하나님은 분명한 어떤 목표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이제 요한복음 이제 14장 12절, 13절, 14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분들한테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기도할 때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주님의 거룩한 요청이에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창조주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하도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아, 이 사람들이 이거 안 되겠구나 하면서 훈련시키는 겁니다. 계속 훈련시키는 겁니다. 지금 왜 이번에 이제 해병대 장교 또 육군 장교 또 공군 장교로 가가지고 훈련을 이제 받고 난 다음에 소위로 임관하지 않습니까? 고생하는 거죠. 맞아요. 훈련을 받는 겁니다. 훈련을 받지 않고서는 그 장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필요한 게 여러분들 훈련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아시리아 제국한테 가서 멸망을 당하고 또 신앙생활 잘하지 않으니까 바빌로니아 제국을 아예 세워가지고 바빌로니아 제국을 제국의 포로로 70년 동안 붙잡혀간 것은 미워서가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 학교 보내지 않습니까? 미워서 학교 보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아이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보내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상 그런 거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구약 때부터 계속해서 훈련시키는 걸 우리가 보면서 이 신약에 와가지고도 우리 예수님이 직접 계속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신 모든 사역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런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을 사랑해 주시는데 목숨을 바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가끔 이제 구약에 보면은 신앙생활 아주 잘하신 분을 다윗 왕이라고 그래요. 다윗 왕. 다윗 왕이 평생에 그분은 성전을 짓고 싶었어요. 이분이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그러니까 성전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구약에서는 이미 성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고 또 성경 공부도 하고 그게 하나의 또 이스라엘 선민들의 공동체가 아닙니까? 그 모여야지만 뭐가 되니까 모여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또 나라 재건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되죠. 그래서 다윗도 예배당을 이렇게 성전을 짓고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전쟁 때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다윗은 성전 안 줘도 돼. 이 얘기는 뭐냐면 다윗은 그래도 하나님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좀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날씨가 이제 앞으로 굉장히 추워질 텐데 이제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되면 하나님 추워서 이게 안 되겠습니다. 집 안에 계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집에 계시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분 우주 만물이 다 그분이 지은 거예요. 우주 만물이 그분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기특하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한테 비도 주시고 햇빛도 내려주시고 곡식도 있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하시지, 우리는 하나님이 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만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제자분들한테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이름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또 예수님 자신이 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했거든요. 모범을 보였어요. 그러듯이 그 제자분들한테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너 소원을 구하고 싶은 걸 구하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접근하게 되면, 아, 그 뭐 아무거나 구한다고 하나님 다 들어주십니까? 그건 좀 약간 이런 이제 그 얘기가 되는 거고, 어렸을 때 보면은 아이가 조그만 옹알이만 하고 아이가 조금 그냥 이렇게 좀 반응만 해도 부모님들은 너무 좋아하는 것처럼 하도 기도를 안 하니까 구약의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우상 앞에 가서 정말 그 굉장히 애를 쓰는 거죠. 그런 거 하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애래 도리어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집행을 누가 하느냐? 예수님이 하시는 거야. 예수님이 하는데 아, 짜증내면서 뭐 이런 걸 자꾸만 기도를 이렇게 자꾸만 올려. 나도 바쁜데, 나도 쉬어야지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쉬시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24시간 우리 돌보는 것을 이분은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기도가 올라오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예수님께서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야, 우리가 기도를 올바르게 기도하지 못하는 게 더 많죠. 물론 중언부언하면 안 돼요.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그 천국에 대한 비유를 들을 때에 목표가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야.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가 누구를 믿냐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이들은 그 부모님들을 믿지 않습니까? 그때 아이들은 편안해지는 겁니다. 아이들이 교회 와가지고도 그렇게 잠을 잘 자고 이렇게 편안한 생각을 가지고 울지도 않고, 아, 얘는 애 울지도 않고 애가 눈이 초롱초롱하다. 그놈들 엄마이기 때문에 엄마가 옆에 엄마가 있는 걸 보고 아이가 울질 않는 거죠. 우리 옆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시는 거야. 삼위일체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거죠. 믿는 거 믿는 거예요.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실존하시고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해 주시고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상금을 주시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그렇게 핍박을 당하고 하면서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니까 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열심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힘들 텐데, 그랬더니 바울 사도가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잖아요. 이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근데 죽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응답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기 교회에서도 응답받은 분들이 나오고 저기 교회에서도 응답받은 분들이 나오고, 그래서 기독교 방송이라는 데 보면은 응답받아가지고 간증하고 싶은 사람들이 줄 서 있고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아요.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다 들어서 어떻게 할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수준을 높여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주잖아요. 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안 돼요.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계명이 뭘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수직과 수평이 만나야지 돼요. 우리가 말만 이쁘게 해도 하나님의 영을 받아 성령의 충만한 것이 성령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성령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그 나타나는 것이 열매로 바울 사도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열매라는 것이 이 사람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이제 죽어서 아유 큰일 났네, 무서운 마음을 가지고 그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이 죽었다고 하는 무덤을 찾아갔는데 예수님이 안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두려움이 무서움이 기쁨이 되고 아 예수님이 살아나셨나 봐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직접 살아나셔가지고 말씀하시잖아요. 평안하냐. 예수님의 평안은 인사말이 아니에요. 우리를 정말 편안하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 만나면 정말 편안해져요. 우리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생사화복도 다 주장해 주시는 거예요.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신 바 되신 하나님. 아, 그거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아니에요. 들어주세요. 우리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도 제가 그런 기도하지 마라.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어주셔? 안 들어주셔? 그런 목사님은 아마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 기도하지 않을까 봐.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개혁교회에 속해 있는 분들은 어떤 누구도 자기 이름으로 기도하는 분은 없어요. 또 다른 사람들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는 없어요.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꾸만 자기가 구세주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다 자기를 믿으라고 그러고 여러 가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해가지고 마치 자기가 구세인 것처럼 구세주의 그런 권한을 자기가 유임받았으니까 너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아니, 그 잘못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에 오신 그 구약에서 계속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그 탄생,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그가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우리가 이 백보좌 심판이라고 하지, 그 백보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심판 받을 때 생명책을 갖다 놓고 예수님을 믿으면 생명책 기록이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그 사람 만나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꾸만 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만이 소망이에요. 이건 대한민국만의 소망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는 아시아의 소망이에요. 중국의 소망이에요. 러시아의 소망이에요. 미국의 소망이에요. 저기 아르헨티나의 소망이에요. 어떤 나라든지 간에 예수가 소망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은 예수가 소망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지 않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다가 그분이 아직 예수님을 안 믿는 분 같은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다가 기도하면은 그분이 예수 믿으면 참 좋을 텐데, 내 이름으로는 여러분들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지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예수 안 믿었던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 예수 믿을 거야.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런 분들이 복음 전하는 목사님도 되고 선교사님 되는 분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아요. 어떤 분은 그 부인이 남편이 맨날 술만 먹고 신앙생활 안 하는 겁니다. 자꾸만 핍박하고 그래도 불구하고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에레도리어 우리 가자면 심리 가자 하는 식으로 다 잘 해주고 그냥 그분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하니까 어느 순간에 이 남편이 변화돼 가지고 신학대학교 가가지고 복음 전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더라 가지고 목사님이 되셨어요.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에레 도리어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고, 이거는 뭐냐면은 내 힘으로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아직 남편이 예수 믿지 않는 분이 있으면은 살짝 살짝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보세요. 안 좋은 생각 갖지 말고 예수님, 그 사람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저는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외국에 이제 선교사로 가신 분들이 잠깐 들어왔다가 다시 이제 나가려고 하는 분들을 볼 때 그런 마음은 성령님이 주셨다고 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 안에 있는 거야. 외국에서 복음 전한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도 나는 얼마든지 외국에 가가지고 이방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해야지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것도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에요. 우리나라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전 세계에 28,000명이나 되는 분들이 지금 선교사로 나가 계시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거기에 많은 기도를 하고 어떤 분은 그 나라에 그냥 그 코로나 19 팬데믹에 걸려가지고 힘들어하니까 어떡합니까? 말씀을 전하면서 그 탕을 한약 그 감기에 좋다는 그런 이제 약재를 어떻게 이제 이게 이제 연구해가지고 여기저기에서 이제 이게 갖다 이렇게 선교 자원으로다가 이렇게 드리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를 그냥 정성 들여가지고 이 쌍화탕 같은 거 특정 어떤 이름이 아니고 그거를 해가지고 이분들이 그 정성에 하나님 은혜로 많이 나섰다는 얘기 듣고, 아, 저게 선교사님이다. 선교사님은 어든지 간에 교인들이 육신의 병도 낫고 육신의 병도 물론 낫죠. 그러나 영혼이 구원을 받는 거야. 전인적으로 구원을 받는 거야. 우리는 영혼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전부 전인적으로 구원받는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얼마든지 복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을 했다니까요. 아, 그 기도하지 말어. 나 바빠. 네가 네 먹을 거 네가 노력을 하고 네가 애쓰고 힘써서 그렇게 나를 도와줘. 우리 하나님은 우리로부터 도움을 받을 그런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일방적으로 도움을 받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가 지은 집에 계시지 않는 분이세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돕기를 원하세요. 구약에서도 보면 계속 그런 그 실제적인 사건이 많지 않습니까? 이 이방 그 이스라엘 나라를 그 호시탐탐 주변에 있는 나라 사람들이 그냥 그 멸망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게 합니까? 그래서 주의 사자들이 에레 도리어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가지고 얼마든지 얼마든지 이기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에 다 이기게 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신앙의 훈련을 받는 거예요. 신앙 훈련에 여러분들 게으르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꾸 자꾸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고 싶고 말씀으로 묵상하고 깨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예언하신 말씀은 한 말씀도 여러분들 그릇되지 않고 다 그대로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예언한 대로 그대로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제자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주지 않습니까? 이제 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이제 다 파괴될 거다. 그러니까 제자분들이 놀래가지고, 아, 선생님이 갑자기 예루살렘 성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그게 파괴될 거다, 없어져 버릴 거다. 놀래가지고 예수님한테 묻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70년 뒤에 티토스 장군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파괴시켜버리고 말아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게 얼마든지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예수님께서 시행하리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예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물론 각자 기도의 소원들이 다 있죠. 그건 저도 모르죠. 각자 각자마다 자기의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살짝 살짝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는 응답받은 자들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 공개적으로 다른 사람들 앞에 얼마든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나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저기 아프리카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한테 좀 지혜도 주시고 또 이렇게 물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걸 주시면 제가 거기서 많이, 그러니까 칼빈 선생님 그러지 않습니까? 물질에 대해서는 중세교회 때는 그 논하는 것 자체를 아주 안 좋게 봤어요. 근데 칼빈 선생님 물질도 하나님이 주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물질을 많이 이제 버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물질을 우리 기독 CEO에서도 보면은 물질을 많이 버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하나님이 용납하십니다. 왜 하나님 용납하시냐면 그 물질을 가지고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그 물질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권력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 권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고 좋은 쪽으로 많이 이렇게 쓸 수 있도록 하게 되면 그분에게 상금을 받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재량을 하나님 주시는 어떤 게 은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그거 잘 못하는데 하나님 제가 하나님이 좀 선물로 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은사를 선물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선물. 그 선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몇 년 동안 외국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있어요. 물질도 하나님 이렇게 제공해 주시고 사람도 거기에 맞는 분들 같이 동역자 이렇게 주시고 또 거기 또 건물도 지어야지 되고 여러 가지 뭐 점으로 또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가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을 또 해주시기 위해서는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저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선교 이렇게 사역하시는 분들, 전문인 선교 하시는 분들도 그런 게 많거든요. 직장 안에서도 여러분들 살짝살짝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걸어가면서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이건 제가 잘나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전쟁이 났을 때도 하나님 아버지, 이 전쟁이 빨리 끝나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우크라이나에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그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침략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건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직접 거기 가가지고 그분들을 못 도와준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떻게 간에 전쟁이 빨리 끝나게 도와주옵소서. 거기 무고한 백성들이 희생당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 목사님, 제가 약간 그 지역적인 그런 기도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기도해도 됩니까? 라는 분이 있어요. 그건 잘 모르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면 얼마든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겠습니다.